자, 칠백십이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합동인 정사각형 열아홉 개를 연결해서 만든 도형이 있다고 합니다. 이 도형의 선들로 이루어지는 사각형 중에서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해요. 단 간격은 일로 일정하다고 합니다. 자, 우선 나는 평행선을 이용해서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할 건데 정사각형도 포함된 개수를 일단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얘를 좀 볼게요. 여기. 자, 얘를 보시면 지금 평행선이 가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존재하죠. 그럼 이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택해요. 그 다음 세로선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죠. 그럼 이 네 개 중에 또다시 두 개를 택합니다. 그럼 직사각형 개수가 나와주겠죠. 그 다음 이번엔 얘를 좀 볼게요. 여기서도 나올 거니까. 그러면 가로선이 하나, 둘, 세 개죠. 그러면 세 개 중에 두 개를 택하는 경우 플러스겠죠. 추가되는 거니까. 그 다음 세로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래서 여섯 개 중에 두 개. 됐나요? 자, 근데 이렇게 더하기만 하면 안 돼요. 왜냐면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. 어디가 겹쳐요? 이 부분이 겹칩니다. 그럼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건 한번 빼주셔야겠죠? 맞아요, 여기까지? 그쵸? 그러면 지금 가로선이 여기 하나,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중에 두 개를 택하는 거 빼줍니다. 그 다음 세로선 하나, 둘, 셋, 네 개 중에 두 개. 요렇게 됐어요. 이러고 나면 직사각형 개수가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 안에는 정사각형도 포함되어 있다고요. 그럼 정사각형은 다 빼주셔야겠죠? 자, 정사각형 몇 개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오케이. 자, 보세요. 일단 길이가 일인 거, 한 변의 길이가 일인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 개 빼주시고요. 그 다음 길이가 이인 거. 길이가 이인 거 보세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존재하는 거죠. 그럼 열 개 또 빼줘야죠.
됐어요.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삼인 거 봅시다. 이렇게 하나, 그 다음 둘, 그 다음 셋. 외에는 존재하지 않죠? 그래서 세 개를 또 빼줍니다. 그럼 끝인가요? 한 변의 길이가 사인 건 없으니까요. 자, 계산합시다. 육 씨 이라는 건 육 곱하기 오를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고, 사 씨 이라는 건 사 곱하기 삼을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고, 그 다음 삼 씨 이라는 건 삼이고 삼 씨 일이니까 육 씨 이는 육 곱하기 오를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고, 삼 씨 이는 삼 씨 일이니까 삼, 사 씨 이는 사 곱하기 삼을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고, 얘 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십이죠. 자, 이제 약분할 거 합시다. 이, 이는 사, 육, 오, 삼십에 삼을 곱하면 구십, 플러스 요놈, 요놈 약분하면 삼, 구, 오, 사십오. 그 다음 마이너스 요놈, 요놈 약분해서 삼, 이, 육에 육, 삼, 십팔, 마이너스 삼십이. 계산해주면 백삼십오에서 오십을 빼는 거고요. 팔십오 개가 나와주겠네요. 됐습니까?